돼지.
돼지라니 엄마. <laughs>
틈만 나면 그냥 학교 갔다 와서 밥 해달라고 그러고, 학원 가기 전에 밥 먹고 가고, 학교 끝나고 와서 밥 해달라고 그러고. 엄청 잘 먹었어.
안녕하십니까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, 만리입니다. 여러분, 오늘은 이렇게 집에서 편하게 오프닝을 하고 있습니다. 오늘은 바로 피자 먹방인데요. 비스트로 피자라는 피자 전문점에서 저에게 또 광고를 주셨습니다. 감사합니다. 제가 한식도 좋아하지만 양식도 굉장히 좋아하거든요. 오늘 피자 맛있게 먹을 준비 다 해놨어요. 가보실까요? 오늘은 엄마랑 같이 먹을 거예요. 짠! 여러분, 비스트로 피자에서 이렇게 배달이 왔습니다. <gasps> 진짜 지금 아직 치즈가 살아있는데 제가 주문한 건 하와이안 페퍼로니 피자랑 8비트 피자, 비스트로 피자에서 인기 메뉴들 골라놓은 8가지 맛 피자래요. 핫스파이시 치킨, 베이컨 체다 치즈 피자, 체다 치즈? 베이컨 체다 치즈 피자, 핫스파이시 치킨 피자, 다양한 피자 다 이렇게 준비를 했습니다. 저는 다 먹고 싶거든요. 옆에 저희 만리 어머니, 만리맘 모셨습니다.
안녕하세요.
<laughs> 엄마 손 여기 흔들어줘. 안녕하세요. 오늘 엄마랑 이렇게 피자 같이 먹을 거고 오늘도 맛있게 잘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오늘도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. 먹기 전에 먹태 준비! 슉. 둘, 셋, 짠! <laughs> 그리고 여기 스파게티도 이렇게 하나씩 준비했는데 엄마랑 누나 먹을게요. 드세요.
감사합니다.
엄마 뭐부터 먹고 싶어?
피자.
그러니까 무슨 피자? <laughs>
맛있겠다.
치즈 아직 살아있어? 우와,
오.
맛있겠다. 치즈 양 엄청 많다. 어머, 너무 맛있다. 그리고 치즈도 살아있어.
살아있어.
응, 살아있지. 제가 이 비스트로 피자를 시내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서 본 적이 있었는데 김연경 선수님께서 광고를 하시더라고요. 저한테 주셔서 감사합니다. <laughs>
이거 발라서 먹어봐. 너무 맛있어.
맛있어? 이게 비스트로 피자 시그니처 요거트 소스래, 엄마. 엄마가 알아서 맛있게 드시네요.
뭐야? 빵 안에 고구마가 들어있어.
난 치즈!
음.
설마 여긴 다른 건가? <gasps> 소시지 들어갔어, 소시지. <gasps> 좀 이따 한번 먹어봐. 이거 좀 이따 한번 먹어보자.
소시지 맛있겠다.
소시지 맛있겠다.
더 주세요.
우와.
<gasps>
Hot spicy 치킨 피자.
감자가 통째로 들어있어. 와.
그리고 도우가 엄청 이게 어둡잖아. 흑미도우래, 흑미도우. 그래서 좀 더 쫄깃쫄깃하대.
쫄깃쫄깃해. 새우가 탱글탱글해.
탱글탱글?
맛있어.
원래 엄마 엣지 부분 잘 안 먹잖아.
근데 이건 너무 부들부들하고 뻑뻑하지 않아.
응. 오, 엄마 맛 표현 대박인데? <laughs> 아, 고구마 무스. 파인애플 올라간 거야. 이게 또 상큼하니 유행하는 피자야. 핫도그처럼 소시지 들어가 있어.
엄마도 여기 핫도그 먼저 먹었어.
나도. 어머. 한 입씩만 먹고 겹쳐 먹어야지. 스파게티 귀랑 코요. 이게 여기 치즈가 자연 치즈라서 엄청 쫄깃쫄깃하다. 그리고 피자는 내가 엄마 추가한 거야. 더 쫄깃쫄깃하고 맛있게 즐기라고.
<laughs> 맛있는 소시지야 저거.
뽀드득 뽀드득.
뽀드득 뽀드득.
여기 클래식 피자들 있잖아, 엄마. 치즈 피자랑 이 페퍼로니랑 이런 거는 10,000원대래.
오, 요즘 2만 원 넘는데 다 거의 2만 원, 3만 원대잖아.
엄마 이 매운 거 하나 먹을 거야.
매운 거 하나 드셔봐.
응.
오늘 왜 이렇게 잘 먹어?
배고팠었어. 운동하고 왔잖아, 엄마.
맞아, 엄마 운동하는. 저희 어머니가 또 운동을 좋아하셔서 타이밍 딱 좋네.
딱 좋지?
베이컨 체다 치즈. 아.
와, 매운 거, 매운 치즈 매워. <laughs> 어, 음, 음,
근데 안 느끼해서 좋다. 그치? 요거트 소스가 너무 맛있다.
어, 맛있어.
찍어 먹으니까 너무 맛있어.
음.
엄마, 나 어렸을 때도 잘 먹었어?
아유, 잘 먹었지. 그건 말이라고 해? 틈만 나면 그냥 학교 갔다 와서 밥 해달라고 그러고, 학원 가기 전에 밥 먹고 가고, 학교 끝나고 와서 밥 해달라고 그러고, 피자 이런 거 없어서 못 먹지. <laughs> 없어서 못 먹어. 엄청 잘 먹었어.
진짜?
너 키우느라 힘들었어.
감사합니다.
엄마 상 줘.
<laughs> 맛있게요.
음. 음. <laughs> 오. 돼지.
돼지라니, 엄마. <laughs> 아유, 감사합니다, 마마. 짠! 신상컵. 그란데야, 안녕. 잠깐만 앉아있어.
음. 엄마 줘.
또 먹어?
어?
또 먹어?
너 너무 다 먹을까 봐. 이따가 하나만 저녁에 먹을게.
<laughs> 두 개나?
이따가 두 개는 먹어야지.
<laughs> 아.
이거 식어도 맛있다. 그지? 쫄깃쫄깃하고. 괜찮네.
아, 내 딸이지만 엄청 잘 먹어. 엄마는 그렇게 많이 못 먹는데 넌 누구 닮아서 그렇게 잘 먹니?
아빠, 아빠, 아빠.
<laughs> 아빠? 어우. 엄마 이거 하나만 더 줘봐봐.
뭐?
이거 고구마 들어있는 거.
무리하지 마.
엄마 피자 한 판은 먹어. 아니야, 진짜 한 판은 먹을 수 있어.
에이.
조금.
그래. 엄마 고구마 좋아하니까 이거 하나만.
응, 고구마 좋아해.
오늘 많이 먹는데?
응.
할라피뇨 피자. 진짜 잘 먹네.
날 잡았어.
날 잡았어.
날 잡았어. <laughs> 아, 엄마 이제 그만 먹어야 되겠어. 엄마 이제 끝. <laughs> 잘 먹었습니다.
잘 먹었어? <laughs> 피자에 또 올려 먹는 거 진짜 맛있어. 와. 와. 와, 두께 봐봐. 진짜 맛있어. 난 아직도 배고프다. 아유. 엄마 보면 하나 먹는 거 같지? 하나 먹고 있어. 네 개.
와. 이게 한 입이 거의 피자 반 조각이야. <laughs> 너무 좋아. 그래서
엄청 좋으시겠어요.
행복해요. 와, 마지막 끝부분까지 쫄깃쫄깃하니까 계속 먹게 되네.
아이고.
여러분 마지막 한 입만. 그러니까. 와. 왜? <laughs> 엄마 이러고.
사람이 아니야.
아, 딸 보고 사람이 아니냐니.
돼지야.
와. 짠! 여러분, 오늘은 이렇게 비스트로 피자에서 종류로 따지면 이 8가지랑 또 2가지, 2가지 해서 뭐 10가지 이상의 피자를 먹어보았는데요. 이곳 그 도우가 쫄깃하다고 제가 찾아봤었는데 진짜 쫄깃쫄깃했어요. 그리고 어머니랑 오랜만에 피자 파티 한 것 같아서 기분이 굉장히 좋습니다. 엄마도 맛있었어?
응, 맛있었어. 너무 맛있었어.
너무 맛있어. 오늘도 저 이렇게 맛있게 먹는 모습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앞으로 더 맛있게 먹고 열심히 먹는 만리가 되도록 노력할게요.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려요. <laughs> 다음에 뵐게요. 안녕. 뿅.